소피아 이게 많이 부었던 데가 점프를 안 하니까 많이 가라앉았습니다. 예, 약은 다 먹였는데 저희 약이 좀 있어서 좀 더 먹이겠습니다. 옳지. 살도 좀 더 오른 것 같고 애도 좀 많이 안정되어진 것 같아요. 예, 옳지. 소피, 너? 소피, 너? 그렇지. 끝났어. 끝났어, 끝났어. 응. 그렇지. 어? 소피아. 어? 소피아. 소피아, 옳지. 가자. 소피아. 천천히 가자, 천천히. 에이.